반갑습니다. 토끼네화분입니다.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오후 늦게 되니까 바람이 좀 부네요. <laughs> 아, 제가 요즘 영상을 너무 늦게 올리죠. 어떻게 택배를 싸다 보면 그 시간이 돼요. 택배 요즘 주문량이 좀 폭주하다 보니까 좀 일찍 올려야지 하는데도 하다 보면은 어머, 여덟 시에 올라가네요. <laughs> 너무 죄송스럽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찍는다고 찍는데 일찍 먼저 찍어 놓고 다른 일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갖고 오늘은 영상 조금 일찍 찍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마 일찍 올라갈 거예요. <laughs> 자, 오늘 한상 차림은 요 예운분 신상이 또 나왔습니다. 예운분 뒤에, 뒤에 만 오천 원짜리 신상이 나왔는데요. 그 아이하고 해서 예운분 요 만 원짜리, 거품 만 원짜리, 또 새로운 아이, 그렇게 해서 또 두루두루 어, <laughs> 예운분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. 저번에 작은 공방분 못하신 언니분들 오늘 하십시오. 오늘 또 제가 몇 세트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. 아참, 그리고 양이분도 올라갑니다. 자, 첫 번째 보실게요. 첫 번째로는 요 아이 예운분입니다. 요 아이 예운분, 요 자그마한 아이 창 심으면 정말 예뻐요. 어, 한 언니분도 요거 사진 보내주면서 요거 좀 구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창 심으면 그렇게 예쁘다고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십일 나옵니다. 내경은, 내경은 팔 점 오 나와요. 자, 높이 보실게요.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자, 아주, 아주 아주 예쁩니다. 자, 예운분은 색상이 굉장히 여러 가지 색상이 있죠. 보라 색깔이죠. 빨간 색깔입니다. 이 아이는 하늘 색깔, 하늘 색깔이 아니에요. 보라 색깔이에요. 빨간 색깔, 그린 색깔, 노란 색깔, 비치 색깔입니다. 이 아이는 흰 색깔. 그리고 앞에 처음에 보였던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. 자, 몇 가지 색상입니까? 둘, 넷, 여섯, 일곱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일곱 가지 색상 오늘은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. 왜냐면 이제 분갈이철이 곧 돌아옵니다. 그래서 화분들 굉장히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. 자, 요럴 때 그냥 택배비 없이 한꺼번에 일곱 개 받아 놓으시면 봄에 분갈이 하실 때, 명절 때 이제 지난 명절 지나면 이제 바로 봄 돌아옵니다. 그러면 요거 두고 쓰셔도 아주 좋아요. 자, 그리고 <laughs> 이게 이제 품절되면 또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어, 오늘 요 아이 또 한 박스 이렇게 들어왔거든요. 자, 요 아이 일곱 개에 일단 칠만 원 가보겠습니다. 지금은 칼라가 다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며칠 지나면 또 칼라는 분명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일곱 개에 칠만 원입니다.
자, 다음 보실게요. 다음은 어, 요 거품 세 개 있고 여기 그냥 어, 예운 세 개 있는데요. 요 아이 개당 만 원짜리잖아요. 근데 여기서 색깔을 제가 여섯 가지 색깔을 어떻게든 예운하고 거품하고 그 맞춰갖고 겹쳐지는 색깔 없이 여섯 가지 색깔을 넣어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예운도 하고 싶고 거품도 하고 싶으면 요 아이 하시면 돼요. 요 아이도 가격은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같아요. 자, 십 나오죠. 요 아이도 아마 십 나올 겁니다. 자, 요 아이도 십. 높이는 살짝 작아요. 요렇게. 자, 같이 비교할게요. 요렇습니다. 요렇게 있으니까 요 아이 요렇게 색깔 요렇게 가셔도 되겠고요. 아니면은 예운을 색깔 요렇게 가셔도 되겠는데요. 색깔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든 색깔은 겹치지 않는 걸로 해서 여섯 개 갑니다. 자, 요 아이는 여섯 개에 육만 원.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. 요번 아이도 예운분으로 갑니다. 요 아이는 예운분 신상이에요. 오늘 따끈따끈한 신상. 토끼네가 제일 먼저 아마 올라, 올라갈 겁니다. 제일 먼저 왔습니다. <laughs> 요 아이 예운분 신상. 가성비 아주 짱이죠. 요 아이, <laughs> 요 아이 개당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사이즈 보시면 십이 점 오 나오죠? 내경 십일 점 오. 굉장히 좋아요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. 자, 높이는요 십 나오겠습니다. 보실까요? 자, 높이 십 이렇게 나옵니다. 다리 깔끔하죠? 물구멍. 거의 다리도 이렇게 보시면 뭐 일체형인 듯 해요. 굉장히 아주 깔끔하고 단아합니다. 자, 색상은요, 흰 색깔, 노란 색깔, 빨간 색깔. 이 아이는 보라 색깔입니다. 비치 색깔, 분홍 색깔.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. 거의 보면 예운에서 보면 블루 색깔이 있는데 지금은 블루 색깔이 빠졌네요. 자, 그건 그렇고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짜리예요. 어, 물론 지금은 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만 이제 막 나온 거라 색상은 빨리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추후에 뭐 물건은 많이 나오겠죠. <laughs> 저는 현재는 한 박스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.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번 아이들은요, 인형 세트예요. <laughs> 인형, 아주 귀요미들 인형입니다. 자, 표정들이 다 달라요. 아이들 요 다 앉아있는, 앉아있는 모습이거든요. 아, 자, 앉은 키는 구에서 십 나오고요. 자, 몸통을 보시면 거의 사 나옵니다. 근데 요런 아이들을 보면은 이렇게 요런 자세예요. 요런 자세. 방, <laughs> 다리를 바짝 들고 요러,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지금 또 <laughs> 엉덩이 또 이러고 이렇게 턱 깨고 있는 모습이 있는가 하면은 표정들은 다 재밌어요. 표정들은 다 재밌고 아주 천진난만한 그런 네, 표정들입니다. 제가 이렇게 다섯 개씩 해놨습니다. 요거는 한두 개 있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모여 있는 게 더 예쁘거든요. <laughs> 옛날에는 이런 자세 참 많이 앉아 있는데, 많이 앉아 있었죠. 그쵸? 풍선도 굉장히 많이 불고, 그쵸? 풍선껌 많이 씹고 그랬는데 요즘 껌도 잘 안 씹잖아요. 치아 생각하느라고. 자, 이 아이가 첫 번째 세트. 첫 번째 세트 개당 만 삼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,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요렇게 다섯 개 육만 오천 원. 자, 그리고 두 번째. 두 번째로 가서요. 두 번째 아이들은 요렇습니다. 여기 보시면 다 여자 남자 여자 남자거든요. 그래서 여자하고 남자하고 다 섞어놨어요, 제가. 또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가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자하고 남자하고 그런 아이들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다 섞어놨습니다. 이 아이가 두 번째 세트입니다. 이 아이가 두 번째. 그리고 세 번째. 세 번째는 요렇습니다. 앉아있는 모습과 표정들은 다 달라요. 자, 다 근데 웃는 얼굴입니다. 근데 이제 앉아있는 모습이 조금씩 다르고 그렇습니다. 자, 요래요. <laughs> 여기 아, 이 아이 정말 예쁘죠. 그쵸? 남자아이입니다. 다 똑같아요. 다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이 아이가 네 번째. 자, 이 아이 네 번째입니다. 이렇게 혀를 내밀고 있어. <laughs> 자, 이렇게 네 세트 다섯 개씩 해서 네 세트 만들어 놨습니다. 만 삼천 원씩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만 삼천 원씩 해서 다섯 개 육만 오천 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저 뒤에 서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요. 저거 필요하신 언니분 말씀해 주세요. 제가 어, 뒤에 서 있는 아이들은 아직 이렇게 영상에 안 담았거든요. 이 아이들도 표정 정말 재밌어요. 이렇게 똥똥한 애들도 있고요. 요거 <laughs> 배기바지잖아요. 배기바지. <laughs> 이렇게 이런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저거는 필요하신 언니분 말씀해 주시고요. 일단 저 아이는 엮지 않았고, 자, 이 아이들 다섯 개 육만 오천 원 가볼게요. 자, 요번 아이는요, 홍주분이에요. 요 아이 홍주분 삼만 원짜리 좀 높은 분이죠. 요 아이 한, 아까는 한 언니분 여기다가 페리독스 합식해, 합식하신다고 요거 주문하셨거든요. 근데 아주 언니분 딱 만족하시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예뻐요.
그렇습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십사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는 십육 나오네요. 십육 이렇습니다. 자, 이 코사지하고 요 코사지하고는 같죠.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보시면 세트 느낌 나죠. 이렇습니다. 그렇다고 세트로 하시라는 게 아니라, <laughs> 아니라 두 개 필요하신 언니분 이렇게 가시면 예쁘겠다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블루, <laughs> 빨간 색깔. 자, 이 아이 빨간 색깔이고요. 자, 이 아이도 코사지 정말 겁나 이쁘다요. 그쵸? 자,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. 어느 걸 가져가셔도 좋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는 도양분입니다. 도양분 요 아이는 개당 만 이천 원짜리 딱 세 개 남아 있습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 십일 점 오 나오죠. 그리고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색상은 분홍 색깔 있고요. 그 다음에 주황 색깔 있고 파란 색깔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만 이천 원짜리 세 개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요 아이 딱 한 분이에요. 자, 요번 아이도 도양입니다. 도양 빠마머리한 아이들이죠. 요 아이는 스마일, 스마일로 이렇게 예쁘게 눈웃음 치고 있습니다. 언니들 보고 되게 좋아하시네요. 좋아합니다. 자, 색상은 주황, 노랑, 분홍, 파랑, 빨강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팔 나오죠. 그리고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개당 만 사천 원짜리. 자, 요렇습니다. 개당 만 사천 원짜리 이렇게 다섯 개 다 하시면 칠만 원인데요. 이제 요 세트가 거의 다 빠져서 요거 말고 한 세트 더 있습니다. 색깔이 다섯 개 있는 거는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색깔이, 어, 점점 빠집니다. 이렇게 하나씩 집어갔기 때문에 색깔이 다 안 맞춰지더라고요. 일단 요 아이는 다섯 개 이렇게 세트로 한번 가볼게요. 다섯 개에 칠만 원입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도양 만 원짜리인데요. 여기에 보시니까 빨간색이, 빨간 색깔이 없고 분홍 색깔이 두 개 있습니다. 근데 제가, 어, 빨간색이 없, <laughs> 빨간색이, <laughs> 빨간색이 없어서 다섯 개가 안 되거든요. 네 개밖에 안 되는데, 어, 네 개 가면 또, 또 택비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 분홍 색깔을 넣던 노란 색깔을 넣던 아무 색깔이나 하나 더 넣으셔서 다섯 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뭐 구집이 뭐 필요 없어 그러면은 네 개만 가셔도 되겠고요. 자, 일단 사이즈. 자, 구 점 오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 구 이렇게 나와요. 자, 일단은, 일단은 네 개 사만 원 갈게요. 네 개 사만 원 가는데 그냥 하나 더 넣어서 주세요 하시면 색상 말씀 안 하시면 그냥 랜덤으로 가고요. 뭐 파란 색깔 하나 더 넣어서 다섯 개 맞춰달라 하시면 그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, 일단은 네 개 사만 원 갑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냥이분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이거 너무 예쁘죠? 굉장히 예쁩니다. 자, 사이즈.
사이즈 보실게요. 구 나옵니다. 이 아이 내경 잴게요. 팔 나와요. 그리고 높이 십이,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만 원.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 만 오천 원. 어, 정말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너무 예뻐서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 옆에 친구 안 둡니다. 딱 단둘이 갑니다. 이렇게 이만 원, 만 오천 원 하면 삼만 오천 원. 이렇게 두 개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번 아이 굉장히 예쁘죠? <laughs> 이 아이도 단독으로 하나 올라왔습니다. 아주 깔끔하죠? 굉장히 깔끔하고요. 이렇게 예뻐요. 정말 예쁩니다. <laughs> 오광단지 같아요. <laughs> 자, 진사 백 퍼센트 다 나왔고요. 자, 사이즈. 자, 내경 잴게요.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 십육 이렇게 나와요. 자, 얼마입니까? 오만 원이네요. 자, 이 아이 오만 원입니다. 어, 너무 예뻐요. 자, 이렇게 바-, 보고 있어도 너무너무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이 아이 오만 원. 이 아이도 딱 한 분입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 진사 풍년이다. 그쵸? <laughs> 진사 풍년이에요. 요번 아이들 개당 이만 원짜리 진사 네 개 이렇게 나란히 놨습니다. 네 개 팔만 원 가볼게요. 진사가, <laughs> 진사가 귀하죠. 자, 십이 점 오 사이즈 굉장히 좋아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십이 나오죠? 십이 점 오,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이 아이 십일 나오는데 이 아이는 살짝 작아서 십 이렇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예쁩니다. 이만 원. 자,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 이렇게 해서 네 개, 진사 네 개, 사만 원 갑니다. 자, 사만 원이래. <laughs> 또 클 말실수. 제가 요즘 또 제가 영상을 담은 거 또 들어본 말실수를 엄청 하더라고요. 자, 요 아이 네 개에 팔만 원 갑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양이분 요렇게 가운데 있는 아이 이만 원, 양쪽 가위에 만 오천 원. 예쁘죠? 요렇게 해서 오만 원. 자, 사이즈. 자, 이렇게 사이즈 보면 구 나오죠? 요 아이는 구. 높이가, 높이는 십, 요 아이는 십이 나오겠네요. 자, 높이 요 아이는 십삼 거의 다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 하나 있죠? 만 오천 원짜리 요 아이도 만 오천 원짜리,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. 이렇게 세 개 해서, 세 개 해서 오만 원 갑니다. 자, 요번 아이도, 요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. 요 아이도 가격은 이만 원짜리 백자 네 개 이렇게. 또 진사 싫어하시는 분도 뭐 물론 진사라고 다 좋아하진 않죠. 백자 좋아하시는 언니분들 많으세요. 그래서 백자끼리 한 번 더 올려 묶어보고 진사끼리 묶어보고 그렇습니다. 자, 이 아이 백자 십이 점 오, 아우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. 십이 이렇게 나오고요. 높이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이만 원짜리예요. 이제 이만 이천 원짜리는 제가 다 찾아봤는데 이만 이천, 어, 이만 이천 원짜리는 없더라고요. 자, 이만 원, 다 이만 원짜리.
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요 아이 네 개 이렇게 해서 팔만 원, 요 아이도 팔만 원 가볼게요. 꽃이 일괄성 있습니다. 입체감 툭 튀어나왔죠? 요 아이들 두 개는 나무 그렇게 아주 예쁩니다. 자, 네 개에 팔만 원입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양인데요. 자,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이렇게 해서 육만 원 가봅니다. 진사 두 개, 백자 두 개 이렇게 깔끔하게. 자, 사이즈 십일 나오죠? 자, 높이 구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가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자, 이 아이 보실게요. 자, 십일 나오죠? 높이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렇습니다. 요렇게 네 개 해서 육만 원. 네 개에 육만 원 가볼게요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는 작은 공방분이죠. 원형. 어제도 작은 공방분 원형. 어제는 약간 두레박 모양처럼 그 일자형으로 보여드렸다면 이 아이는 첫날 보여드렸던 그 원형이에요. 배가 좀 빵빵하게 나온 아이 모양이 예쁘죠. 그리고 사각도 보여드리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인기가 좋아서, 이 아이가 인기가 좋아서 어, 그날 이 아이 첫날 올려드린 날 많이 시집을 보냈습니다. 거의 <laughs> 많이 보냈고요. 그래서 없어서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사이즈는요 팔 점 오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 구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렇습니다. 어, 사이즈 좋죠. 그리고 예쁘죠. 그래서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가격도 아주 좋죠. 구천, 칠천 원이면. 자, 이 아이가 첫 번째입니다. 아마 이 아이가 십오 번이 될 겁니다. 큰 번호. 처음부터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냥 스티커 그거 요 꼬리표 다시 쓰고 쓰고 하느라고. 자, 이 아이가 십오 다시 일 번 첫 번째입니다. 이렇게 비춰질 때 캡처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. 자, 이 아이가 두 번째, 두 번째입니다. 십오 다시 이 아이가 두 번째고요. 자, 세 번째 갑니다. 자, 이 아이가 자, 짠. 자, 이 아이가 세 번째입니다. 제가 요거 다 소진되면은 없어서 개인적으로 또 문자가 와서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엮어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. 일단 이 아이가 세 번째. 그런데 또 그렇게 남아있는 아이들 가지고 엮어드리면 그게 또 <laughs> 안 하시더라고요. 근데 오히려 그게 더 편해요. 왜냐면 저는 시간 내서 또 이렇게 엮어드리는데 어, 남아있는 거 뭐 엮어드리는 게 아니, 뭐 재고 엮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있는 아이들 중에 엮어드리는 거라 어차피 이래도 이, 이것도 제가 엮고 그것도 제가 엮는 거라 오히려 <laughs> 그렇게 일 대일로 드리는 게 훨씬 더 저는 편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<laughs> 자, 이 아이가 네 번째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여섯 번째까지 갈 건데요.
여기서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다섯 번째 이어갑니다. 이 아이는 다섯 번째입니다. 이렇게 다섯 번째 안 보이나? 이렇게 해갖고 이 아이가 다섯 번째고요. 여섯 개 해서 육, 칠, 사십사만 이천 원입니다. 근데 이 아이가 택배비 그러면 이 아이를 더 추가해서 하셔도 되겠습니다. 어, 수량은 넉넉하게 있거든요. 자, 이 아이 다섯 번째 이렇게 여섯 개에 사만 이천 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와서 이 아이가 여섯 번째입니다. 자, 요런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이 아이가 다섯 번째, 이 아이가 여섯 번째. 다 이렇게 예뻐요. 색깔을 제가 골고루 다 넣었기 때문에 다 예쁘답니다. 이 아이가 여섯 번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택배비 그러시면은 어, 이 아이를 두 개 더 추가하셔도 되겠고, 아니면 이 아이의 같은 아이에서 사각을 두 개 추가하셔도 되겠고 그렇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으로는 여섯 개 같고요. 여섯 개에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제가 십오 번에 여섯 세트를 만들어 놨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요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. 요번 아이도 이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 조금 살짝 키가 높은 아이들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꽃이 이렇게 같아서, 꽃이 같아서 같이 이렇게 한번 엮어봤습니다. 근데 어제 올린 양이분은 또 다 나갔거든요. 그래서 양이분을 좀 많이 올려달라고 말씀하시는데, 많이 올려도 <laughs> 항상 갈증은 나죠. 올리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요. 자, 이 아이도 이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 네 개에, 네 개에 팔만 원 가볼게요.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높이는 십이 나와요. 자, 이 아이도 십이 나오고요. 높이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렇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백자끼리 묶어봤고요. 이 아이도 이만 원씩 네 개에 팔만 원 가볼게요. 자, 요번 아이는 풀떼기, 풀떼기 사랑이죠. 자, 이 아이는 풀떼기 사랑분입니다. 자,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자, 사이즈 십사 점 오. 이 아이도 십사인데 키가 살짝 작죠? 자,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십삼 이렇게 나와요. 이 아이는 칠만 원짜리죠. 칠만 원짜리. 요거 실제로 보시면 정말 공이 많이 들어간 그런, 그런 아이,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. 이건 해봐라, 아, 나팔꽃 같아요. 자, 요렇게 두 개 하시면 이 아이가 칠만 원짜리죠. 칠만 원짜리인데 십사만 원인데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 정말, 어, 창 심으면 정말 예뻐요. 자, 요런 아이 데려다가 군생도 좋습니다. 십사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, 십삼만 원에 딱 한 분입니다. 자, 요번 아이는 읍내꽃분이죠. 읍내꽃분 노란 색깔. 어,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이 아이는 큰 사이즈예요. 큰 사이즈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
이십 나옵니다. 이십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는, 높이는 열여덟 나와요. 자, 이렇습니다. 이 아이는 큰 사이즈. 보니까 얼마짜리냐고요? 이십칠만 원짜리. 이십칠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하시면 이십육만 원에 하시면 이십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딱 한 분이네요. 요것도. 자, 이 아이도 읍내 꽃분이죠. 읍내 꽃분 구만 원짜리. 맞나? 네, 맞습니다. 이 아이들은 구만 원짜리입니다. 일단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. 이 아이는 십사 점 오 나오는데 여기 턱만큼 이 아이가 작고요. 턱만큼 이 아이가 큽니다. 그래서 여기 턱이 있으니까 첫 번째가 살짝 크겠죠. 십삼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십사 나와요. 이 아이도 십삼 나오겠죠. 자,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깔끔한, 깔끔한 그런 턱 없는 아이고요. 자, 좌측 거는 턱이 있는 아이입니다. 구만 원짜리. 개당 구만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도 팔만 오천 원씩에 개당 팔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괜찮죠? <laughs> 읍내 꽃분은 원래, 원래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제가, <laughs> 제가 조금씩 디시해 드리는 겁니다. 자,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두 개 가져가셔서 창 심으면 정말 예쁠 듯 합니다. 개당 팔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영상 찍게, 아, <laughs> 마지막 영상입니다. 어, 서두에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말씀을 못 드렸어요. 깜빡했습니다. 어, 내일은 토요일 토끼가 쉬는 날이잖아요. 자, 내일 쉬지 않습니다. 내일 안 쉬고 삼십일 일, 이월 일일 그렇게 양 이틀 쉬는 걸로 할게요. <laughs> 자, 그래서 내일은 토끼 영상 올라옵니다. 그리고 삼십일 일 날 월화 기다리지 마셔요. 토끼 쉬는 날입니다. 자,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 아이 필화분 마지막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사이즈 이렇게 십 나오고요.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. 빨간 데다가 젠카이를 심어놨는데 한 인물 나죠. <laughs> 자, 그리고 저 빨간색을 빼달라면 빨간색 빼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젠카이까지 하시, 하실 분은 젠카이 하셔도 되겠어요. 자, 이 아이 주황 색깔, 블루 색깔, 보라, 그리고 이 아이는 주황, 아, 노, 분홍, <laughs> 스카이 블루, 녹색깔 요렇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이고요. 자, 하나를 하시면 오만 오천 원, 두 개를 하시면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좋으신 색상으로 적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또 오늘도 해가 넘어가니까 많이 추워요. 자, 추운 날씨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